안녕하세요, 알뷰입니다. 애플 제품의 팬들을 비하하는 용어인 앱등이, 그리고 삼성 제품의 팬들을 비하하는 용어인 삼엽충. 저는 애플과 삼성 제품을 둘 다 좋아하기 때문에 이 두 단어를 사용하는 걸 정말로 싫어하는데, 국내의 스마트폰이 본격적으로 보급되기 시작했던 시기를 생각해보면 삼성에서 내놓았던 건 옴니아고 애플은 아이폰 쓰리지에스였단 말이죠. 그 당시를 생각해보면 압도적으로 아이폰이 앞서 나갔기 때문에 애플의 극성적인 팬들이 생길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삼성이나 애플 둘 다 상향 평준화가 되면서 삼성의 스마트폰을 인정하는 분위기란 말이죠. 그렇다고 해도 애플만의 독자적인 아이오에스와 맥오에스, 그리고 사람을 홀리는 듯한 디자인으로 애플 제품 사용자들은 애플에 대한 충성도가 그 어느 제조사의 제품을 사용하는 분들보다 높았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텐부터 애플 제품에 실망을 한 분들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휴대폰 매매 사이트 뱅크마이셀에서 쓰던 스마트폰을 중고로 팔고 새 스마트폰으로 교체한 삼만 팔천 명의 자료를 수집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아이폰 텐을 중고로 판매한 사용자 중 이십육 퍼센트의 아이폰 텐 사용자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으로 갈아탔으며 그중 십팔 점 일 퍼센트는 삼성의 스마트폰을 구매했다고 알렸습니다. 추가적으로 갤럭시 에스 나인 사용자들 중 중고로 판매하고 새 스마트폰을 구매한 경우 칠 점 칠 퍼센트가 아이오에스로 갈아탔으며 나머지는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그대로 유지했다 밝혔습니다. 뱅크마이세일 자체 데이터로는 이천십칠 년 충성도가 구십이 퍼센트였는데 이천십구 년 조사 결과는 이천십일 년 이후 역대 최저 수치인 칠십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고가 정책에 대한 반발심이 나타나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고속 충전을 지원하면서 번들 충전기는 오 와트이고 리퍼시 금액이 팔십만 원에 달하면서 너무 이윤을 극대화하는 모습을 보면 정이 떨어지는 느낌까지 받습니다. 저는 누누이 말하지만 애플 제품 자체의 기계는 너무 좋은데 안 그래도 높은 가격과 액세서리로 더 많은 이윤을 추구하려는 애플의 모습이 애플 사용자들을 좀 지치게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삼성이 무조건적으로 옳다는 건 아닙니다. 이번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모델이 아이폰의 가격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가격으로 인한 걱정은 동일하게 느껴집니다. 계속해서 부담은 소비자들의 몫이 되고 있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애플 제품의 충성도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